윤석열의 황제 접견 가능케 만든 전 서울구치소장 소식입니다. 자, 서울구치소가 구치소장 교체 전 윤석열의 24시간 무한 접견을 가능하게 한 수용관리 계획서를 작성해서 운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자, 이는 앞서 수감된 전직 대통령 이명박, 박근혜의 수용관리 계획서에는 없던 내용으로 이로 인해서 윤석열은 1박 2일의 황제 접견 특혜를 누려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전 서울구치소장, 이게 자신은 법대로 했다고 우기더니 이것들은 법을 지멋대로 만들어서 집행하는 게 이 관례였던 모양입니다. 하긴 오죽하면 윤석열이 이 자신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될 것을 예단하고 김현우라는 인물을 서울구치소장에 꽂아놨겠습니까? 하여간 뭐 이 양반 썩은 동아줄 붙잡고 있던 김현우, 현재 안양교도소장이라고 하니까 이제 법대로 처벌받고 안양교도소에 그대로 수감 생활하는 것도 한 방법 아닌가 싶습니다.